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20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앞에 21절에 보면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향해서 네가 내 목소리 듣지 않는 게, 내 말을 순종하지 않는 게 이게 어려서부터 습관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계속해서 읽고 있는데 유다 말기에 왕들이 몇 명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 새벽 예배를 통해서 왕들의 역사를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 예레미야서의 내용이 열왕기하 23장 31절부터 25장 마지막 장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서와 열왕기하 23장부터 25장까지 이 내용이 서로 일치하는 거죠. 예레미야서는 이 열왕기하의 마지막 부분과 같이 읽을 수 있고, 또 그에 해당하는 왕들이 유다에 모두 3명의 선왕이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인 요시야 제16대 왕인데 그 요시야 이후에 17대, 18대, 19대, 20대까지 모두 4명의 이 왕들의 역사와 함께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유다의 16번째 왕인 요시야는 요아스 히스기야 왕과 함께 유다의 훌륭한 3명의 왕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는 매우 훌륭한 왕이었죠. 그는 그가 왕이 된 지 18년째 되었을 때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때 요시야는 성전에 부서진 곳을 수리하라고 명령을 내렸었습니다. 그렇게 성전 수리를 하다가 그때의 대제사장이었던 힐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율법책을 왕에게로 가져왔고 서기관이 왕 앞에서 율법책을 읽을 때 요시야는 그의 옷을 찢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매우 분명한 반응을 하면서 열왕기하 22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시야가 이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듣지 않았기 때문에 행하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듣지 않으니까 행하지 않게 되었다. 이것을 요시야가 굉장히 이 마음속 깊이 깨닫게 된 거죠. 근데 그는 아마 율법이 이 당시가 율법이 한 권의 책으로 지금처럼 한 권의 이렇게 단행본으로 하나님 말씀이 존재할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아마 율법의 또 다른 부분들을 읽고 듣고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8살의 왕이 된 이후에 율법책을 성전에서 발견했던 20살이 될 때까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 율법책을 발견한 후에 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말씀을 유다와 예루살렘에 실천하기 위해서 온갖 애를 쓰고 전심으로 애를 쓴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이 요시야는 열왕기하 23장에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이 율법책을 발견한 이후에. 그리고 유다의 모든 사람들, 예루살렘 주민들, 그리고 제사장들, 선지자들, 또 노소를 막론한 모든 백성들이 모이게 한 후에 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듣게 한 거죠. 열왕기하 23장 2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당시에 유다 성전 안으로 깊이 들어와 있었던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한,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섬기는 그런 모든 우상의 집기들을, 그러니까 이게 뭘 말하냐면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안에 바알과 아세라와 일월 성신을 섬기는 우상의 집기들이 이미 들어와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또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다 순종하고 따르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인지를 잘 모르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만 너무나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와 죄가 많았기 때문에 성전 안에 들어와 있는 바알과 아세라와 일월 성신을 위한 우상의 집기들은 그대로 성전 안에 아직 있었던 것이죠. 이것을 요시야는 다 성전 밖으로 끌어내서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게 합니다. 열왕기하 23장 24절 25절에 이 내용이 나오는데, 그리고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찾아내서 그들의 제사장직을 박탈합니다. 더 이상 제사장으로 섬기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열왕기하 23장 24절 25절 그 내용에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의 말씀을 이것을 이루기 위해 그 말씀대로 유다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전심을 다합니다.
그래서 그때 말씀을 보면 23장 25절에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말할 만큼 요시야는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이 말씀되도록 하는 일을 위해 애를 쓰고 수고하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보면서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된 붓으로 잘못 가르치고 있었던 것을 보았는데 우상을 섬기게 하는 제사장들을 찾아내고 그들을 박탈했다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보면 8살의 왕이 된 요시야는 어려서부터 그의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 마음, 그 진심의 마음, 그 열심이 특별했던 거죠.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남달랐다. 이것은 그런 걸 타고났다기보다 어릴 때부터 그에게 좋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들려오는 상황이 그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22장 21절 오늘 말씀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너의 습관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어려서부터 요시야가 열심을 내고 거기에 그의 마음이 진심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만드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보면 이것을 그의 어머니 여디다라고 하는 보스갓 아다야의 딸, 이 요시야의 어머니가 여디다였는데 그 어머니가 8살의 왕이 된 요시야에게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에게 선지자나 혹은 서기관이나 그들이 함께 그에게 말씀을 가르치도록 환경을 힘을 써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그 이후의 왕들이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 훌륭한 요시야 왕 이후에 4명의 왕이 더 있는데 그 4명의 왕이 그렇지 않았던 거죠. 이 훌륭한 선대 왕의 그늘에 있었으면서도 그의 아들 17대 왕이 된 여호아하스, 예레미야서에서는 살룸이라는 이름으로 나왔죠. 또 그 다음 18대 왕이 된 여호야김, 원래 이름은 엘리야김이었죠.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요아스 같지 않았던 겁니다.
여호아하스는 불과 3개월을 통치하다가 애굽의 바로느고에 의해서 폐위를 당하고 애굽으로 사로잡혀 갔는데, 그 3개월을 다스리는 동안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여호와 보시기에 그의 조상들과 똑같이 여호아하스가 악을 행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요아스 같지 않고 그의 선대 조상들 중에 악을 행했던 왕들과 똑같이 그렇게 악을 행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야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여호야김도 요시야의 아들이었거든요. 여호야김은 11년을 통치하지만 그 11년 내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유다의 19대 왕이 되는데, 이 여호야긴이 오늘 말씀 24절에 나오는 고니야입니다. 고니야라고 그렇게 애칭같이 불렀죠. 우리가 뭐 이름을 태명으로 부르기도 하고 혹은 이름 두 자를 끝에 끝 떼고 부르기도 하고 끝에 끝만 부르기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여호야긴의 애칭이 고니야인데 그렇게 그를 불렀죠. 근데 이 고니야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이후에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이 세 명의 왕이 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왕인 유다의 마지막 왕인 20대 왕인 시드기야. 시드기야는 20살의 왕이 되어서 11년을 통치하는데 바벨론 왕에게 사로잡혀서 그의 아들들이 자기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것을 보고 그의 두 눈이 뽑혀서 놋사슬에 묶인 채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죽고 다시 유다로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데 그 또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렇게 이 열왕기서 역사서가 유다의 마지막 네 왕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고 그들 왕들의 역사가 매우 잔혹하게 끝이 나고 결국 시드기야를 끝으로 유다 역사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어떤 이유들을 찾아보아야 되고 또 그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주목해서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건 예레미야서가 일관되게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 이게 습관이 되어 버린 게 그 이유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히브리어 성경의 원문을 보는 재미인데, 예레미야 22장 21절에 보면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또 조금 뒤에 보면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이게 너에게 습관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 두 부분의 원문은 시제와 인칭만 다르지 사실은 같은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번역을 할 때 앞부분은 내 말이 나는 듣지 않겠다 이렇게 번역하고 그 뒤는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해서 마치 어떤 느낌을 주냐면 듣지 않았으니까 순종하지 않았지, 듣지 않았으니까 행하지 않았지 이런 느낌을 주지만 원문은 그렇지 않고 듣지 않았다는 말만 두 번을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한글 성경은 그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래 성경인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듣지 않고 그래서 그 뒤에 청종, 순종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 뒤에도 듣지 않았다 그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문은 앞부분은 에쉬마으, 뒷부분은 샤마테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 둘 다 똑같이 이 말의 원어가 뭐냐면 쉐마입니다. 듣다. 똑같이 듣다라는 말인 거죠. 그런데 앞부분은 나는 결코 듣지 않을 것이다. 그 뒤는 너는 결코 듣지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을 좀 쉽게 쉽게 이제 번역을 직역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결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고 네가 어려서부터 결국 듣지 않는 게 너의 습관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아, 안 들으니까 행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히브리어 성경은 예레미야 22장 21절은 네가 듣지 않겠다고 말하더니 결국 듣지 않았다. 이게 너의 습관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왜 그러면 청종한다라고 번역을 했냐면 쉐마라는 말은 듣는다라는 말은 곧 행한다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번역을 그렇게 했는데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말의 어감에 있어서 그렇게 쓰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는 겁니다. 듣지 않겠다고 말하더니 결국 듣지 않는구나. 이게 너의 습관이 되었구나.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과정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듣지 않으면 결코 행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듣지 않기 때문에 결국 행하지 않은 것이고, 그 듣지 않음이 어려서부터 습관이 되면 이 습관은 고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길 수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나는 결코 듣지 않을 거야. 너는 결국 듣지 않았다. 그래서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죠.
예레미야서의 핵심적인 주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이걸 말하고 있는 거죠. 결코 듣지 않는, 결국 듣지 않는, 어떻게든 듣고 그 말씀을 귀에 담고 그 말씀의 길에 순종하려 하지 않고 어떻게든 안 들으려 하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인생의 텅 빈 광야에서 그 보호받지 못하고 그 사랑받지 못하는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유다의 백성들을 예레미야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 그렇게 외치는 거죠. 그 외침이 29절이죠. 29절을 보면 땅이여, 땅이여, 땅이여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그렇게 반복적으로 세 번이나 땅이여, 땅이여, 땅이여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듣지 않기 때문에, 결국 듣지 않는 것 때문에 이것이 너희들의 습관이 되어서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놀라운 건 이 유다의 마지막 4명의 왕들에게 그들 모두에게 아버지가 있었고 어머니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아하스의 어머니는 하무달, 여호야김의 어머니는 스비다, 여호야긴의 어머니는 느후스다, 그리고 시드기야의 어머니는 다시 하무달입니다. 여호아하스와 이 17대 왕인 여호아하스와 20대 왕인 시드기야의 어머니가 같은 사람인 거죠. 그래서 19대, 20대를 설명할 때 보면 여호야긴의 숙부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들, 여호아하스와 여호야김 그리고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의 아버지인 요시야, 그리고 여호야긴의 아버지 여호야김, 어릴 때부터 아버지 어머니에 의해서 이런 습관을 제대로 만들 수 없었고 만들지 못한 이들. 안타깝게도 요시야는 유다의 그 훌륭한 세 명의 왕 중에 한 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이들을 왕이 된 세 명이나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떠난 아이로 만들고 말았다고 하는 것은 단지 부모의 책임이라고 다 말할 수는 없는 거지만 매우 안타까운 유다 역사의 한 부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입관식에 종종 들어가는데 입관식에 들어갈 때마다 느끼는 것은 사람의 인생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간다고 하는 겁니다. 순식간에 지나고 나면 영정과 국화와 3일의 장례가 마지막에 우리에게 남고 그 이후 이 땅에서 우리의 어떤 소임을 마무리하고 하나님께로 떠나가는 거죠.
그 3일이 정말 금방 지나갑니다. 장례를 지내는 3일 동안 온몸에 체력을 다 쓰고 마음을 다 쓰다 보면 소진되기가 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일은 너무나 짧은 거죠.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아버지 산소 옆에 어머니 산소 옆에 초막을 짓고 3년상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입관식을 할 때 보면 자녀들과 가족들이 모두 함께 있는데 염을 이제 하고 염이 다 끝나면 마지막 관에 모실 때 늘 하는 게 있거든요. 아들들은 이쪽으로 서게 하고 딸들은 저쪽으로 서게 하고 아들들이 아버지를 이렇게 어머니를 이렇게 잡아서 이쪽으로 할 때 뒤에선 딸들이 밀어드리고 그렇게 돌아가신 분을 관 속에 이렇게 안치를 하거든요. 근데 이 과정이 너무 금방 지나갑니다. 입관식에 서 있다 보면 너무 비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한마디씩 하라고 장의사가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자, 이제 아버지 어머니 마지막 보는 거니까 한마디씩 하세요 그럽니다. 그러면 자녀들도 손주들도 한마디씩 하거나 혹은 오열하거나 혹은 볼을 맞대거나 그렇게 그가 못했던 말을 쏟아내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며 사랑합니다. 다시 천국에서 만나요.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근데 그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는 거죠. 입관식은 40분 정도 진행되지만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렇게 인생이 지나가는 거죠. 지난 금요일 밤 욥기를 보았는데 욥이 그의 인생에 말할 수 없는 고난 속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고난 속에서 욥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죠. 욥이 그가 말로 글로 알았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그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알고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욥의 시간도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내 백성이 너무나 귀해서 그들이 내 자녀이기 때문에 끝까지 돌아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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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 28절에서 보듯이 이 사람 고니야는 여호야긴 왕을 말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않는 그릇, 사랑받지 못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내 소중한 내 사랑하는 내 귀한 내 자녀들이 왜 깨진 그릇처럼 천한 그릇처럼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주인이 좋아하지 않는 그릇처럼 온 땅에 흩어졌느냐. 이걸 안타까워하고 탄식하는 거죠. 왜 그렇게 되었나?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네가 어려서부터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나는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결국 듣지 않았고 이게 너희의 습관이 되었고 그렇게 나의 말을 멀리 떠나서 내가 없는 광야에서 내 말이 없는 인생의 광야에서 너희가 살았다. 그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어제 오후에 늦게 우리 신혜란 청년부의 혜란이가 전화가 왔었습니다. 전날 저녁에 금요일 밤에 전화를 했었는데 제가 전화를 받지 못해서 저는 이제 혜란이가 평소에 저한테 연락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전화가 왔길래 잘못 눌렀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제 이제 낮에 전화를 했더니 또 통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혜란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하는 것은 제주에서 1년살이, 그 뭐 제주 뭐 석 달살이나 제주 한 달살이 이런 거 있잖아요. 제주에서 1년간 살기로 결정을 하고 갑자기 제주로 내려가게 되어서 내려간 거죠. 이번 주간에 제주에 있는 호텔에서 1년간 일하기로 계약을 하고 제주에서 일을 시작하고 또 그 호텔에서 준 기숙사에서 제주 한 1년 살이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이 모든 결정이 굉장히 빨리 이루어져서 말씀을 못 드리고 내려와서 죄송하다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사를 하려고 이제 그동안 이제 자기가 살았던 영종도에 있는 자기가 살았던 방을 지난 화요일 날 정리를 하는데 이 방을 정리해 주기 위해서 부모님도 다녀가시고 또 친구도 와서 도와주고 방 정리를 다 하고 모두 이제 돌아갔는데 혼자 방에 남아있는데 너무 외롭고 마음이 막 적적하더라는 거예요. 그래 막 눈물이 밀려오면서 과연 제주도로 가기로 한 게 잘한 건가 하는 그런 걱정이 막 되고 두려운 마음이 들더라는 거죠. 부모님이 가까이 계실 때는 그래도 마음이 편했는데 막상 이제 제주에 가서 나 혼자 모든 일을 해결하고 또 책임을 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막막함이 밀려오고 그러면서 다시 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거였습니다. 다시 기도하게 되었다는 얘기는 기도를 평소 잘 안 했다는 얘기죠. 다시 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또 갑작스런 변화의 계기마다 그 기도를 하면서 느끼고 깨달은 게 삶에 중요한 변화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이 자꾸만 내게 나도 모르게 기도하게 하신다는 걸 느꼈다는 겁니다. 나는 예배도 잘 안 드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내가 지킬 만한 것들을 잘 못 지키며 사는데도 하나님이 그런 변화의 때마다 꼭 나도 모르게 기도를 하게 하고 기도를 시키시고 그러면서 그런 중요한 순간에 기도하면서 그런 어려움들을 풀어나갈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이제 제주도로 내려가서 두려움도 있지만 신기한 게 있는데 기도를 통해 마음이 풀리고 기도를 통해 마음의 새로운 다짐이 서게 되고 제주에 내려간 첫날 그 기숙사에 큰 방에 혼자 있는데 너무 또 두려운 마음이 밀려와서 잠이 너무너무 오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잠을 청했을까요? 지난 주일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다 보니까 잠이 와서 잠을 잘 잤다고. 원래 이게 설교를 듣다 보면 잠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랬던 것이라기보다는 아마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의 평안이 있고 마음의 안심이 되고 그렇게 해서 잠이 들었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삶의 중요한 변화와 삶의 중요한 계기가 우리의 삶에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유다의 문제는 그럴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중요한 계기와 중요한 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갈 줄 모른다. 왜 그럴까? 어릴 때부터 듣지 않는 것이 습관이 되고 결국 듣지 않게 된 그것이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차단되어 있었던 것이 결국 그들로 하여금 어려움과 고난과 인생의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게 만든 거죠. 재밌는 게 있습니다. 21절, 이 22장 21절 표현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평안할 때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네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다라는 겁니다. 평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두는 게 얼마나 귀중한 일인가, 이걸 느끼게 하죠. 신명기에도 이 말씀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은 동일하게 일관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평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나님 말씀과의 좋은 습관을 만들어두는 것이 인생의 위기와 고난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신앙이 성숙해지고 영글어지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가는 그런 결단과 그런 삶의 다짐을 하는 은혜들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정말 평안할 때 우리 일상에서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천경희 집사님께서 일상에서 평안한 일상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사랑의 신탁을 내셨는데, 일상에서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고 일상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게 우리의 고난의 날을 준비하는 것이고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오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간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며 어떤 길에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이 우리에게 이것이 주님, 이것이 우리의 습관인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기로 하고 결국 듣지 않는 것이 이것이 우리에게 습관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 듣게 하시고 귀 기울일 수 있을 때 듣게 해주셔서 어린 날 젊은 날 들었던 말씀이, 어린 날 젊은 날 내 삶에 가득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내 인생의 변화와 내 인생의 새로운 문 앞에 서게 될 때, 그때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때 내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에게 들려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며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 인생의 벌판에서 하나님의 말씀 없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향하여 빠르게 움직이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의 길로 부지런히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 가운데 함께 해주시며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일상에서 귀를 기울이고 평범한 날, 평안한 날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해주셔서 이것이 저희의 습관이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평안한 날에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도 인생의 고난이 닥쳐오고 인생이 허허벌판의 광야가 될 때, 그때 그 말씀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길이 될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오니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일상 가운데 만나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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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이 너에게 있게 하라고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의 길을 멀리 떠나 돌아올 줄 모르는 그 백성을 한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목소리를 저희가 듣게 하시며 오늘 저희의 삶에서 그 말씀의 길을 향해 우리도 부지런히 나아가고 우리의 자녀들을 데리고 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